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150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150장 찬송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1절에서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일 후에, 요한계시록 18장에 있었던 그 일 후에 그런 뜻이겠지요. 요한계시록 18장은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하시고 난 이후에 되어진 일을 요한계시록 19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19장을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보시면 이제 이 단락의 제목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 이렇게 잡았는데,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내용이 나오기 전에 먼저 하늘에서 울린 찬양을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할렐루야라는 말을 우리 교회는 굉장히 많이 씁니다만은 신약 성경에는 할렐루야가 성경에 딱 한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요한계시록밖에 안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그 할렐루야가 주로 모여 있습니다. 많은 이 주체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찬양을 하는데, 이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할렐루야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크게 보면 네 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먼저 1절 말씀에 보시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 영광, 능력. 이 세 개를 아우를 수 있는 말은 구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있고 또 그 능력도 구원하는 능력을 말하지요. 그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송을 부릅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여기에서 말하는 찬송은 심판에 관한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음녀 바벨론을 심판하셨다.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이 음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은 항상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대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니 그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핍박을 당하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그 1세기 당시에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죽임을 당하거나 혹은 짐승밥이 되거나 혹은 산채로 꼬챙이에 깨어서 횃불이 되거나 이런 끔찍한 심판을 핍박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그들을 핍박했던 로마 당국을 비롯해서 수많은 핍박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 그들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심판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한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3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예, 아멘 할렐루야라는 말이 있죠. 교회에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아멘과 할렐루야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멘과 할렐루야가 붙어서 나오는 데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멘에 대한 할렐루야인데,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을 뭐 습관처럼 해서 그런데 이 아멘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진실로 그러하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다 옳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아멘 그리고 할렐루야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신 것이 잘한 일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 하나님의 통치에 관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통치입니다. 핍박을 당할 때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잘 느끼지를 못했을 겁니다. 당장 죽음의 위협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순교의 제물이 되어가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만은 이 마지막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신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것이 맞다. 과거에도 맞고 지금도 맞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통치하실 것을 그들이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른 것입니다.
이 할렐루야와 관계된 찬송 주제 네 가지, 구원과 심판과 아멘과 통치, 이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한번 깊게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라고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누구겠습니까? 제가 객관식으로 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되 핍박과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정말 믿음을 굳게 지킨 사람들. 2번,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대충 믿고 세상과 타협했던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 세 번째로 핍박을 당할 때 배신하고 배교한 그리스도인들. 4번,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누구겠습니까? 1번이겠지요. 우리 하나님 앞에 마지막 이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돌려드릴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면서 믿음대로 살아가느라고 온갖 고생했던 사람들, 때로는 핍박당하고 가까운 사람들을 잃고 또 직접 자신이 순교의 제물이 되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후 승리의 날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최후 승리의 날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할렐루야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 오늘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예수님 잘 믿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잘 믿어야 하나님 앞에 이 영광의 찬송을 우리가 함께 부를 수 있습니다. 지금 제대로 안 믿고, 지금 세상과 타협하고, 지금 교회만 다니고, 주일은 그럭저럭 지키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지 않고서야 우리가 무슨 면목으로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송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부디 예수님 잘 믿으셔서 하나님의 최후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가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릴 그 영광스러운 무리에 우리도 꼭 끼일 수 있도록 우리 철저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7절 말씀에 보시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관한 말씀이 언급됩니다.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에 정혼풍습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정혼이라는 풍습이 있는데 우리 한국의 약혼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이 정혼이라는 것은 같이 살지 않는다는 것을 빼고는 법적으로는 부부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정혼을 하면 대개 보면 여자의 집에서 정혼식이 이루어지는데요. 정혼을 하면 이제 신랑과 신부가 서로 각각 헤어집니다. 신부는 원래 자신이 살던 그 신부의 집, 정혼식이 신부의 집에서 이루어지니까요. 그냥 그곳에 삽니다. 그리고 자기 아버지와 함께 신부의 집으로 찾아와서 정혼을 했던 남자는 다시 아버지와 함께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같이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신랑이 이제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의 지도하에 한 가정의 가장이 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어떻게 이제 결혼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판단하기까지 한 대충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하는 것을 보고 때가 되었다 싶으면 이제 결혼해도 좋다, 신부의 집에 알리고 결혼식을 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신랑이 지금 누구냐 하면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정혼한 신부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과 같이 살지는 않지만 법적으로 엄연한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우리 예수님 지금 뭐 하고 계시냐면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집에서 이 우리와 함께 이제 결혼 예식을 올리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같이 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치르실 결혼잔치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고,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그날이 바로 예수님 재림의 날입니다. 곧 예수님 오실 겁니다. 곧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오십니다. 그런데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기다리면서 신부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성도들의 옳은 행실. 여기 옳은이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바르다라는 뜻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런 뜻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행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갖추어야 할 세마포 옷입니다.
최후 승리는 곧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신부로 참여하는 것을 말하고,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부끄러움 없이 참여하려면 우리가 철저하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부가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신부가 정조도 지키지 않고 순결도 지키지 않으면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주님의 신부답게 우리 자신을 잘 가꾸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을 때에 영광스럽게 주의 신부로 그 혼인잔치의 주인이 되는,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과 믿음 주셔서 이 하루의 가장 이른 시간을 우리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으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큰 음녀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우리에게 주실 그 최후 승리에 영광스럽게 동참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전심을 다해 할렐루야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이 기회를 잘 살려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인 것을 한시도 잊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리스도에 합당한 신부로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서나 옳은 행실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긴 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아름다운 삶의 원리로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편한 것 좋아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떠한 경우에라도 신랑 되신 내 주님 생각하며 우리 주님 앞에 드릴 나의 삶이라는 선물을 잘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앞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온전히 주님 생각하며 주님과의 그 온전한 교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내 사랑하는 신랑 되신 주님을 늘 마음에 떠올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보다 앞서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기도하지 않고서는 어떤 중요한 결정도 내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서는 어떤 중요한 말도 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의 삶을 돌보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고달하고 힘겨운 인생길 주님 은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영건 집사님 주께서 어젯밤에 불러 가셨는데 하나님 도우셔서 모든 장례의 절차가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유족들 가슴 속에 슬픔 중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 소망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가음정교회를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결코 잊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저도 우리 모든 당회원들도 우리 모든 직분자들과 성도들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교회 분립 개척의 소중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온 성도들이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이요 소명인 줄 알고 우리 모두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협력 선교사님들, 선교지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 은혜 가운데 모든 선교의 사명들 신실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그럼으로써 선교의 열매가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모든 교회들과 또 기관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저마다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 맡기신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우리 협력교회 목사님들 어렵고 힘든 교회 형편 속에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를 굳게 지킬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종일토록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지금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영근 집사님께서 이제 어젯밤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시에 마산 영락원에서 입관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 나중에 문자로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만 그 가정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